지금 콜이 나오고는 있는데 모현읍 유리.
뭐야? 방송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흑군복 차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
잘 부탁드립니다. 노정기입니다. 지금 일 마치고 수원역에 왔습니다. 원래 매교역에서 내려서 그 할매 순댓국에 가서 순대를 먹거나 순댓국 한 그릇 먹거나 아니면 이제 편의점에서 대충 하면서 이제 편의점 안주를 먹는데, 오늘은 좀 다르게 다른 순댓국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내가 밥통 하나 사다 줄게.
안녕하세요. 술국 주세요.
혼자서 술국을 왜 먹어? 국밥만 잡숴도 되는데.
선성, 선성모이?
좀 심심하니까 새우젓을 넣고,
내일 모레 하잖아, 월요일날 장로총장.
음, 새우젓 국물도 넣고.
아니,
음. 응?
선수는 한 푼도 안 되고
아,
아니, 현성은 돈 안 들었어.
불가능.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정확히 물어봤어. 내가 뭐, 지난해 콜 지가 다 투자했어.
아이고,
네, 고기 들어간 거 봐.
야 진짜.
아우, 네. 야, 왜, 내가.
너 어저께 나는 너무 사이다 발언을 해가지고.
음.
애들 앞에서 그럼 그런, 아니, 물론.
아니 현수, 현수 형도 가는 마당에 내가 먹게 하고.
아, 역전이 어디에요?
진영이 전화도 아니 현수 형도 전화를 마당에 내가 걔랑 먹고.
여기 저 명, 명산 노력하셔서 다 들어갈 거예요. 다 먹었어요. 아니에요. 들어가서 주무세요. 채? 지금 채라고 했어, 지금 너한테? 집에 가서 밥 있잖아. 김치찌개 있고. 먹으면 되지. 밥 같아요, 뭐야.
음.
지랄 전화해.
밥에 안 받아갖고 뜯을까봐.
<laughs> 아우, 그만 좀 얘기해요. 왜 칼같이 얘기를 해요, 또.
아니, 내가 부장 옆집 사는 거 몰랐어.
아니, 내린 급도 안 받은 사람이 어떻게 깜짝깜짝 놀란다잖아. 내가 얘기를 한마디를 하면.
내가 아까 깜짝만
이거 봐봐, 이거. 와.
그니까 뭐하러 데리고 왔냐고. 해줄 말이 없어서 나는 오늘 막걸리 한 병 값하고 천 원 받았어, 천 원.
이렇게 새우젓 올려가지고.
돈, 돈도 없고. 형 내가 볼 땐 그래. 그러니까 아까 그 어머니 데려오신 어머니는
어머니 그냥 밥 순대 거기 밥, 밥 먹어야 돼.
내가 요새 호빈이가 안 좋잖아. 내가 막 튕기거든.
이게 이 인분이에요.
빼니까 빼니까 애가 지금 안 되니까 나한테 어쩔 수 없어.
네. 아, 고기 여러 개가 엄청나게 들어있어요. 와. 아. 이거 진짜
나, 나 정말 몇 달 전 맞지? 저도 두 달 전이나 세 달 전이나 내가 이 형한테 어?
돈통 마늘 보쌈보다 가성비 짱이에요. 예.
형아 너, 너랑 어? 힘들 때 가래 붙어라 그냥 의지했더니 나 이제 안 알아.
돈통 마늘은 좀 음, 깔끔하고 깨끗하고 그런 게 있지만 여기는 진짜 일단은 양으로 먹고 들어가죠.
형하고 승규하고 애들 밀어주고 밀어줘야 되잖아.
와, 잠깐만.
하라 이거야. 하는데 그 뭐 돈이 없대.
음.
그럼 승엽담 내라. 대신에 아까 같은 아까 내가 잠깐 화내고 나왔지만 아까 같은 일은 니네들 하면 니네들 망하는 길이다. 너 니네가 어떻게 받을지 모르겠지만 그건 망하는 거지 형.
수습이 안 되잖아.
암만 어 암만 내가 술 먹어도 어
주인이 정의를 너도 스스로 어? 네가 부른 줄 아는 모양인데.
모르는데
와, 이거 뭐야? 처음 보는데 이거 뭐예요?
모르는 언제 봤다고 저 새끼가 지랄 떨고 나를 아까 어제 와서 내가 말리려고 막 욕을 하고 야 니네 못 내가 뭐하는 새끼야.
아시는 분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건 좀 냄새가 나.
진짜 난 혼자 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한 입 먹고
나 열받아 나 혼자 술 먹으면 그래. 막 떨고
바로 마늘 먹고.
저는 막 정상하다고.
그래도 형이 옆에 있는 게 얼마나 든든하냐.
아 그러니까 상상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넌 나 도와주는 게 있냐?
내가 형 부르면 내가 언제 안 갔어요?
아, 진짜 겨울만 되면 여기 매일 올 것 같아요.
아 끝나고 와라 그러면 내가 달려가지?
큰일이네.
안 달려간 적 있어 태어나?
모, 모셔가라.
에.
그리고 제발 술 취한 사람은 이런 데서 끝나라. 어?
특히나 끝날 때 특히나 끝날 때 좀 데리고
간대잖아. 간대잖아요. 나도 미치겠어 형.
야, 한수야, 너 알잖아.
아우 미치겠어.
한 시간 반 동안
한 말 또.
계속 같은 말.
근데 그 형은 착해.
알아.
그러니까 그냥 너무 웃고 넘어갔지.
응?
수원에서 그래서 거기서
내가 그 음료수 마셔가면서 소주
성, 성규한테,
소주 한 잔에
잔에다가
성규한테 계산하자고
고기 한 점 먹으면 안 돼요. 고기 두세 점씩 먹어야지.
얼른 가게.
내가 자리를 뺐어.
안 그러면은 소주가 오버가 됩니다. 아,
자기 입으로 얘기.
그걸 다시도 안 해.
장난 아니야.
아,
음.
그래 우리
야, 근데
양이,
성규도 뭐
그렇게 술이 취해도 기억력은 엄청 좋아.
양이 장난 아니에요. 음.
쉽지 않아. 단지 그 형도
그 걔랑 헤어지고 나서 이제 힘들어갖고.
제가 이제 이렇게 다닐 때는 선배들이랑 다닐 때는 몇 명 안 되잖아요. 저는 자를 때 아는 선배도 아니기 때문에 안 만나잖아요. 아니면 술 다 먹다 먹고 빠지잖아요. 근데 이제 한수 같은 경우도 뭐 나한테는 피해 안 줬고 근데 이제 그 술 먹으면 스타일이 있어 그런 있어.
응, 응,
근데 그렇게 피해는 안 준 거예요. 단지 이제 이렇게 외로우니까 한번 나오면 폭발을 해버려.
응.
진작에.
응. 너무 피곤한 거야.
어. 안 먹다가 이렇게 어, 어, 바에 이렇게 수원바에 나오면 어,
피해는 안 주는데 다 돌아.
그러니까 와갖고 다음에는 우리 가게부터 먼저 와갖고 계산을 제대로 올려줘.
다 돌아야 돼. 어,
그러니까 대리운전을 마치고, 그러니까 일 마치고 뭐 친구 만나서 국밥 한 그릇씩 시켜 먹는 거보다 이거 하나에다가 소주 한 잔 하세요.
다 돌아야 돼. 그러니까 그 성격을 내가 아니까 하고 초대 시장에서 반론할 수 없잖아. 야 가자 그러면 또 가야 되는 거야. 아까도 어저께 같은 경우도 가져왔지만은 막상 상, 상이 있을 때 그 얘기를 더 사백, 상이한테 사백 뜯어먹었더만 상이 새끼가.
와, 근데 진짜 양이 해자네 이게. 와.
어저께 처음 얘기하더라고 삼촌한테.
그래서 떴다고 그 새끼가 수원을
어우.
그래서 창희한테 그,
다 챙겨먹고.
아.
그 삼 층 할 때, 어,
뜯어먹었다 뜯어먹고 다.
음.
사백인가 급할 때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오백인가 해가지고 다 챙겨 먹고 잊어버렸대. 그래서 괜찮다고 그래서. 그래서 또 삼 층 또 그립다고 또 이제 새로 바뀌었다며. 그래서 가자는 거야.
처음 보는 고기, 이거는 돼지국밥에 들어있는 고기 같은데
애들 바가 아니고 다 가자는 거야.
처음 보는 고기들도 다 나오고. 음.
창희가 그걸 잘하잖아.
어, 음, 맛있다. 음.
또 진환이하고도 또 해먹었다며.
네.
어저께 나
근데 이제 형들이니까 나는 어쩔 수 없이 들어줘야 돼. 가끔 만나는 형들이니까. 아까도 그 어저께도 그 웃다가 또 형도 또
밤자리까지 하고
알지. 그렇게 마음 줬는데 진짜 떠버리니까.
어, 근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요. 음, 저는 맛있는데 냄새는 좀 나네요.
그 후로 형이 들어간 거 아니야. 삼촌.
음.
그 아픈 얘기 하지 말아야지.
이때는 바로 김치랑 깍두기 먹어줘야지.
내가 삼촌을 창희를 내가 심었다니까 무슨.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당한 거야.
오, 나는 많이 당했지.
제가 대충 십 분 동안 열심히 먹었는데
아, 대단하지, 어제 보니까.
아직도 고기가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양 진짜 장난 아니에요. 어.
나도 힘들어갖고 어려우시던
이제는 필요 없고 내년에
사장, 사장 있을 때는 맨날 챙겨주는데.
이따 오후에
그 아줌마, 그 못생긴 아줌마.
아유, 잘생겼는데
언니 말고.
우리 동생.
아우, 그 언니는 안 줘.
음.
아니, 현금 주면 서비스야.
너무 좋아, 누나.
고맙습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종종 오세요.
아니, 저희 낮에 자주 와요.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덩어리도 크고.
어저께 계란 계란 삼만 원, 칠만 원, 칠만 원 이렇게 줘. 이따 오후에 오면 일단 그런 게 다음 내일 내일
제가 왜 소주를 천천히 먹고 있냐면요, 지금 소주 한 잔에 고기 한 점을 먹으려면은 나 이거 소주 오늘 한 네 병 먹어야 돼요.
집이에요?
어. 이거 한 잔에 이거를 두 명 기준으로 한 두 점씩, 세 점씩은 먹어야 돼요. 와, 장난 아니다, 양이. 술국 진짜 장난 아닌데 이거? 음?
음. 이름 모를 고기에다가 새우젓, 마늘, 이거, 이거 안 매운 고추예요. 아, 매운 고추구나. 아, 아. 어. 아, 진짜 오길 잘했다. 제가 돈통 마늘 보쌈 못 사. <clears throat> 제가 지난번에 첫 먹방, 제가 처음으로 먹방 찍은 거 돈통 마늘 보쌈은 솔직히 그렇게 배가 안 불렀거든요. 그냥 막국수에다가 그 보쌈 소차리 시켜놓고 소주 한 병 먹고 아, 잘 먹었다 이랬는데, 아, 얘는 배불러요 지금. 아, 아까 이- 이모님이 왜 혼자서 술국 먹냐고 뭐라고 하시는 게 이유가 있었구나. 음. 아니, 여기 순댓국도 양이 엄청나긴 해요. 음. 야, 모듬 수육, 머리 수육, 뭐 내장 수육, 이 수육 시켰으면 어쩔 뻔했어. 다음에 한번 시켜봐야지. <laughs> 음. 아. 하지만 나는, 하지만 저는 쯔양이 아니라서 평민치고는 굉장히 잘 먹는다는 거.
아, 이 술국은 소주 한 병 가지고 안 돼요. 아. 지난번 돈통마늘 보쌈에서는 소주 한 병으로 그렇게 나름 맛있게 잘 먹고 식사처럼 잘했는데, 아, 아직도 고기가 엄청 많이 남았어요. 와. 소주 한 병 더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어우, 양 너무 많은데요?
예? 많이 드렸어요.
원래
혼자서 방에 일부러 찾아왔으니까.
아, 일부러 많이 주는 거예요? 이게 아니면은 원래 이 양이에요?
원래 많이 드려요. 밤에 오시면 그래가지고.
어, 예. 밤에 오시면은요.
예.
여기 원래 그 술국은 두 명이서 시켜야 되는 거죠? 원래는.
아니요, 두 명이서 혼자서 좋아하시는 분은 혼자 와서 드시는 분도 있고, 이제 뭐 두 명이 드시는 분도 있고.
음. 예. 근데 이거 혼자서 먹기엔 양 너무 많은데요?
그렇죠. 두 분이 드시면 돼요.
예. 아니, 소주 한 병으로 안 끝나요, 이게.
그래서 내가 그래서 말씀드린 거잖아요. 아까 혼자서도 술국 드세요 그랬잖아요.
아, 그냥. 어.
따로 국밥 드셔도 돼요. 혼자서는.
그렇죠. 아.
혼자 따로 국밥 드시고 그 고기만 해도 술을 확 잡수실 수 있는데.
음. 예. 예.
네, 그래서 말씀드린 거잖아요. 혼자서 왜 술국 드세요 이랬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달라 그러는 대로 주면 되는데 장사 속으로 안 하니까 그렇게 해요 그냥.
음. <laughs> 그렇구나.
사장님 그거 싫어해요 그런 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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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아 몸이 안 좋아. 손가락 잘라서 손가락을 잘라서 안 좋아. 깍두기도 더 달라고 그래야지 삼촌.
아유.
먹고는 더 달라고 그래야지. 달라 소리도 안 해. 좋아하는 걸 달라고 그래야지.
아,
어이구 참 한두 번 오는 집이야 여기가?
아.
맨날 오는데? 다 집같이 들락날락거리는 데인데 여기? 삼촌이 매일 오는 집인데 깍두기 해주세요 그래야지. 아 어질어질해 지금. 아 우리 월요일날 쉬어 삼촌 오지마. 문 닫아 월요일날 아침에.
아침에 안 와요.
네, 아니 왜냐면 월요일날 우리 문 닫고 다 놀아.
아, 그러니까 원래 안 와요.
응.
여기가 이십사 시인데 월요일 날은 놀아요. 오지 마세요.
우리가 원래 둘째 월요일날 원래 십사 일날 쉬려고 그랬는데 추석 때 쉬고 안 쉬어서 너무 힘들어서 이날 쉬고 이날 쉬려고.
아, 그러니까. 아.
넷째, 둘째 쉬는 날인데.
혼자 먹어. 그만, 그만 피씨방 갔어. 예.
어우, 덥다 이제.
나랑 저거 모기는 오는 거죠?
음.
이만 확정 안 잡냐? 딱
아직까지 깔아앉은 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와, 이거 봐봐. 와, 이거 어떻게 먹어. <laughs> 배불러요.
나 먹을만해? 정말? 근데 아유, 아 여자들 있고 저 어디 있어? 초등학교 있고 아들 아들한테 있어. 별명 있고 오천 원 있어.
야, 진짜 이거 한 그릇 시키면은 일 인당 소주 두 병씩 만 오천 원에 아주 푸짐하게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아, 아유,
지금 이모께서
상관없어.
제가 유명해질 유튜브라서 미리 많이 주신 게 아니라 불쌍해 보여서 많이 주셨대요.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형이 약 한 번만 지키면은 내가 그 약속은 형 택배 뭐 안 해도 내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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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
아, 배불러, 씨.
그냥 택배 하면서 매일 꼬박꼬박 십만 어? 아, 그래? 어? 아니, 하루에 이따 십만 원씩 그냥 준다고. 어, 이따가 준다고. 아, 이따가 줄게. 어차피. 그거 뭐 얼마 낸다고.
음.
수원역 앞에서 먹자. 피씨방 가서 먹는다는데 상관. 뭐 맞춰야 된다고 피씨방 갔어. 음. 고마워요. 내일 선배님 제가 선배님 내가 칠만 원 줬어. 칠만 원. 자기가 삼만 원부터 더 한다 해갖고 나, 나하고 칠만 원 줘.
아.
어떻게 주무세요? 다 따야겠네? 근데 어려운데 요즘 따기가?
아.
어? 아, 돼요?
아. 예, 그래도 드디어 소주 한 병 반 안에 고기를 다 클리어 했습니다. 아.
그러면 그러면 그것도 다니면 또 학원비 엄청 들, 돈 들잖아.
또 있냐? 아.
아, 시험, 시험, 아, 시험, 아, 시험은 안 보고, 아, 시험.
아.
아, 필기는 안 보고 시험만 보면 되니까. 그치.
거의 거의 뭐 다 누나들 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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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일이나
어.
나? 그렇게 하든지 나는 상관이 없어. 어머니 그동안 어머니 돈 주고 저거하고 저거랑 하면 돼.
아.
돈 그도 아버지한테 갖다 주면 아버지가 또 주워줘.
어.
근데 아버지한테 집 팔아놓은 게 있으니까 얘기 안 하는 거야.
국물은 실패했어도 고기는 다 비웠습니다.
뭐 나는 뭐 형아만 먹으면 난 상관없어.
배 터지게 먹은 회식이었네요. 이게 술국이 만 오천 원의 페이크야. 이거 지금 소주 한 병이 아니라 두 병 시키게 했잖아. 아, 먹방 보고 싶어 하신다는 분들도 계시니까 네, 한번 찍어봤고, 다음에는
그러니까 하나 개건이 안 좋아하잖아.
대리운전 기사가 부릴 수 있는 사치, 아니면 대리운전 기사의 취미, 뭐 이런 식 재밌게 영상을 담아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명상식당 술국 리뷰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에는 더 맛있는 곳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주 한 병.